서울에서 가까운 도시, 김포. 서울 편입 이슈, 지하철 5호선 연장, GTXD 노선 신설, 풍무역세권 개발과 콤팩트시티 건설까지. 김포는 그야말로 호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모든 게 순조로워 보이지만 과연 김포 부동산 시장은 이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을까요? 현실은 기대와는 조금 다릅니다. 서울 편입 논의는 아직 갈 길이 멀고 교통망 확충과 개발 사업도 시간이 필요한 상황. 그 사이 늘어나는 매물, 그리고 줄어드는 거래량. 김포 부동산 시장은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높은 기대와 현실의 간극 속에서 김포 부동산 시장은 어디로 향할까요? 이 모든 궁금증에 답하기 위해 김포 주요 아파트의 시세와 매물을 꼼꼼히 분석하려고 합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으로 김포 부동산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단지는 김포시 사우동에 있는 김포 사우 아이파크입니다. 2018년에 지어진 1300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세대당 1.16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사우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풍무역세권 개발 사업 완공 시 가장 큰 수혜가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AI를 통해 단지 장단점을 분석해보면 도보권 내 각종 학교와 녹지 공간 풍부, 주변 환경 노후화 및 주차 공간 부족 등으로 요약됩니다. 계속해서 이 아파트 33평의 거래 추이를 살펴보면 저층 급매물 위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 거래 가격은 최고가 대비 16.9% 하락한 5억 8,500입니다. 거래 가격이 6억 수준에 수렴하는 가운데 매물 추이는 어떨까요? 매물은 5억 8,500부터 등록되어 있고 호가 변화는 없는 모습입니다. 전세는 4억 3천이 마지막 매물이었으며 전세 부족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포 사우 아이파크 33평의 회복률은 83.2%, 각종 호재에도 불구하고 6억 초반에 걸쳐진 매물대를 소화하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살펴볼 단지는 김포시 운양동에 있는 한강신도시 운양역 푸르지오입니다. 2016년식 242세대, 세대당 1.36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한강신도시 운양지구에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로서 운양역, 대형 스포츠시설, 모담공원과 인접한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AI를 통해 단지 장단점을 분석해보면 다양한 산책길과 주차공간 풍부, 소규모 단지와 높은 관리비 등으로 요약됩니다. 33평을 기준으로 거래 추이를 살펴보면 간간이 나오는 급매물로 인하여 호가 상승이 제한적이었지만 최근에는 상승 추세로 돌아선 모습입니다. 최근 거래 가격은 최고가 대비 18.9% 하락한 6억입니다. 상승 추세로 돌아선 가운데 매물 추이는 어떨까요? 최근 실거래보다 낮은 5억 8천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고 묻지마 매물은 사라지는 추세입니다. 전세는 3억 7천부터 4억 8천까지 있으며 전세 수요와 함께 호가는 상승 추세입니다.
한강 신도시 운양역 푸르지오 33평의 회복률은 81.1%, 각종 호재에도 불구하고 초급 매물도 호가를 낮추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살펴볼 단지는 김포시 운양동에 있는 한강신도시 롯데캐슬입니다. 2014년에 지어진 1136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세대당 1.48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한강신도시 운양지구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로 운양역, 초등학교, 대형공원, 중심 상권이 가까워 주거 선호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AI를 통해 단지 장단점을 분석해보면 풍부한 편의시설과 초등학교 인접, 대중교통 혼잡과 서울 접근성 한계 등으로 요약됩니다. 계속해서 이 아파트 33평의 거래 추이를 살펴보면 저가 급매물이 소화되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최근 거래 가격은 최고가 대비 22.1% 하락한 5억 4,500입니다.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매물 추이는 어떨까요? 최근 실거래보다 낮은 5억 1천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며 이달 들어 호가는 내려가는 추세입니다. 전세는 4억부터 4억 5천까지 있으며 가을 이사철 최고 5억까지 올랐던 호가는 현재 5천 이상 빠진 상태입니다. 한강 신도시 롯데캐슬 33평의 회복률은 77.9%, 대중교통 불편에 따른 외부 유입 한계가 있어 각종 호재에도 큰 폭의 가격 상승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살펴볼 단지는 김포시 고촌읍에 있는 캐슬앤 파밀리에시티 2단지입니다. 2020년식 1872세대, 세대당 1.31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서울과 인접해 있어 도로교통은 우수하지만 주변 상권이 부족하고 지하철은 다소 먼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AI를 통해 단지 장단점을 분석해보면 서울 접근성과 녹지 공간 풍부, 비행기 소음과 생활 인프라 부족 등으로 요약됩니다. 이 아파트 34평의 거래 추이를 살펴보면 작년 말까지 회복세를 보이다가 올해부터 다시 하락세로 전환한 모습입니다. 최근 거래 가격은 최고가 대비 25.3% 하락한 6억 3,500입니다. 바로 옆에 분양한 고촌 센트럴자이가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돌아선 가운데 매물 추이는 어떨까요? 최근 실거래보다 낮은 6억부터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며 호가 변화는 없는 모습입니다. 전세는 4억부터 5억까지 있으며 서울과 인접하여 전세가는 높은 편입니다. 캐슬앤 파밀리에시티 2단지 34평의 회복률은 74.7%, 생활 인프라 부족, 대중교통 불편, 인근 미분양 등을 고려할 때 하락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살펴볼 단지는 김포시 풍무동에 있는 풍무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2018년에 지어진 2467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세대당 1.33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풍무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로 인근의 대형마트, 영화관, 상업시설 등이 밀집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AI를 통해 단지 장단점을 분석해보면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커뮤니티 시설, 지하철 탑승 어려움과 비행기 소음 등으로 요약됩니다. 이 아파트 34평의 거래 추이를 살펴보면 6억을 바닥으로 우상향 거래가 지속되고 있으며 최근 거래 가격은 최고가 대비 26.9% 하락한 6억 5,500입니다. 우상향 거래가 지속되는 가운데 매물 추이는 어떨까요? 매물은 최근 실거래보다 낮은 6억 3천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호가 변화는 없는 모습입니다. 전세는 4억부터 4억 8천까지 있으며 전세 수요 감소와 함께 호가 또한 하락세입니다. 풍무센트럴 푸르지오 34평의 회복률은 73.1%, 각종 개발 호재에도 불구하고 6억 중후반에 걸쳐진 매물대를 소화하기에는 매수세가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살펴볼 단지는 김포시 장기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입니다. 2017년식 639세대, 세대당 1.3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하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한강 신도시 초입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으로 대형 공원과 수변 산책로가 있어 주거 선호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AI를 통해 단지 장단점을 분석해보면 롯데마트 직접 연결과 단지 앞 수로공원, 교통 혼잡과 상업시설 소음 등으로 요약됩니다. 이 아파트 33평의 거래 추이를 살펴보면 큰 변화 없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최근 거래 가격은 최고가 대비 27.9% 하락한 6억 4천입니다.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매물 추이는 어떨까요? 매물은 최근 거래보다 낮은 5억 9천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호가 변화는 없는 상태입니다. 전세는 3억 4천부터 4억까지 있으며 거래 실종과 함께 호가는 하락 추세입니다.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 33평의 회복률은 72.1%, 대중교통 불편과 공급 과잉 여파로 큰 폭의 가격 상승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단지는 김포시 걸포동에 있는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입니다. 2020년에 지어진 2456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세대당 1.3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걸포북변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로 상업시설, 학교, 공원 등이 단지 인근에 있어 생활하기에 편리합니다. AI를 통해 단지 장단점을 분석해보면 훌륭한 커뮤니티 시설과 단지 조경우수, 층간소음과 비행기 소음 등으로 요약됩니다. 이 아파트 34평의 거래 추이를 살펴보면 한때 10억 넘게 거래되었지만 작년 이후 7억 선까지 가격이 수렴하고 있으며 최근 거래 가격은 최고가 대비 34.1% 하락한 7억 2,500입니다. 작년부터 늘어난 매물이 쉽게 소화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저층 테라스 매물이 6억 5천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로얄동 로얄층 또한 급매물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세는 4억부터 6억까지 있으나 실제 거래 가격은 상대적으로 낮은 모습입니다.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 34평의 회복률은 65.9%, 주변 인프라 부족 등으로 전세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은 가운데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기에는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포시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서울 편입 이슈와 다양한 교통 호재, 그리고 각종 개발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거래 절벽 현상이 이어지고 있으며 지역 내 대표 단지의 급매물 또한 적체 현상이 장기화되고 있어 매도자들이 호가를 낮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까지 적정 수요를 초과하는 아파트 공급이 지속됐던 가운데 작년부터 늘어난 미분양 주택이 쉽게 소화되지 않고 있어 김포시 아파트 시장의 부정적 시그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주택 매매 시장 소비 심리 지수는 하락하고 거래량은 작년 침체기 수준까지 떨어지고 있어 단기 시장 반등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김포시 부동산 상황을 파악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부로이드TV였습니다.